익절 당했잖아! 형!
9부터 시작할까요?
<laughs>
두 번째로 출발해요.
저 형 랜드마크 57개 있는데? 나보다 많은데?
2 더블! 예! 랜드마크 건설! 6.
아이고, 인도 다음에 둥둥.
세계여행 도착!
형 빨리 들어오세요, 형.
예!
이 형 뭐지? 아, 이 형도 세계여행이야?
세계여행 도착!
나 그러면 독일 갈래? 아, 아니야, 독일 잠깐만.
추가 끝! 10.
아, 노르웨이 먹네.
좋아!
어? 잠깐만, 이러면 아까 쓰던 그 전법을 써야겠다. 내가 노르웨이 가야지. 형, 제가 노르웨이 갈 테니까 독일 먹어요. 지금 방송 보고 있죠? 형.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여보세요?
이제부터 내 거야!
여보세요?
그렇지!
형, 독일, 독일. 형, 독일.
빠따지, 빠따지, 빠따지.
형, 저 노르웨이 그 100%, 잠깐만.
Oh yeah!
다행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형, 독일 세울 수 있죠?
봐봐, 내가.
독일 세울 수 있죠?
아유, 물론이지. 봐봐, 봐봐, 봐봐. 자. 개시바샹 마라헤 마에시바. 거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탄탄하게 3라인 먹고 갑시다.
역시, 잠깐.
어! 형, 이거 쭉 땡기든지, 어?
갑분싸.
아니, 에반데?
어?
세계여행 내 차례예요.
잠깐만, 우리도 가면 돼, 우리도.
아, 너, 그러면은 우린 기본 하나 먹을 수 있어.
3.
아.
아.
Oh yeah!
아.
1, 2, 3, 4, 5, 6. 4, 5, 6, 4, 5, 6, 4, 5, 6. 4, 5, 6, 4, 5, 6. 잠깐, 이 녀석이 설마 2, 3, 4, 5, 6, 7, 8, 9, 10, 11, 12.
에이, 설마, 아니, 이거 여기서 바로 못 가요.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가는데? 가는데?
아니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아, 다행임, 다행임, 다행임. 다행임, 다행임, 다행임.
아마 그 덴마크 갈 거야, 아마. 형, 그냥 쭉 땡기던지 세계여행 노려도 돼요.
자. 4, 5, 6 간다, 4, 5, 6 간다, 4, 5, 6 간다. 5, 7, 9.
9.
Hot place? Nice, nice, nice.
야, 야, 야. <laughs> 좋아요.
Nice, nice.
<laughs>
도착!
얘 중국까지 더블로 인도 노리는데, 아, 이분 되게 열심히 열심히 뭐냐 이거 개돼지 마블 한 것 같아 보여도 별로 안 했네.
이러면은 아마 덴마크 갈 수도 있어. 중국 가네 그냥. 오케이, 괜찮아요. 전 어차피 두 배 두 배야 형.
건설됩니다.
형 그러면은 저 그냥 네덜란드 먹을게요.
아, 이분 개돼지 마블. 네덜란드 먹어야지. 네덜란드.
어?
아이고, 세계 여행을 가버리시고. 그러면은 내가 덴마크를 먹을 테니까
형 덴마크 가면 내가 호주 갈게.
너가 호주 알아.
어? 잠깐만, 한국, 뭐야, 뭐야, 63빌딩 있네?
어?
와, 나 저거 처음 봤어, 63빌딩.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내가 덴마크에다가 확 세워버리다 호록 하고 세워버릴 수 있어요. 이씨.
괜찮아, 괜찮아. 먹은 거 자체가 의의가 있지.
그래도 두 배가 얼마임?
그러면은 나 차라리 호주 가지 말고 스웨덴 갈까, 차라리?
아니지, 호주지. 스웨덴도 괜찮겠다.
어?
아니!
이거 뺏겼으니까 호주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되는 것 같고.
일단 보고, 일단 보고.
그럴 거면 스웨덴.
일단 보고.
이동한다고 해도 미션은 우리 거지.
우리 거, 미션은 우리 거. 어차피 저기 박혔어.
야, 스웨덴 먹어라. 스웨덴 먹어라, 스웨덴. 원라인, 우리가 원라인 카니발 해버리자.
스웨덴 3개 있긴 한데 100%가 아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기야. 봐봐. 공그라까 꽁짝꽁짝 끼리리링 밤바라 삐뿜바뿜바빰.
오케이!
겉봐!
빅토리아 타워! 아, 트리플 좋구요.
이게 바로 내가 창간해낸 방법 주술 메타다. 음악과 비트 따라 움직이는.
괜찮아, 괜찮아. 1라인, 1라인, 1라인. 형, 우리 3라인 우리가 다 먹읍시다.
제 과연
형, 이탈리아.
저 자식 저걸. 오케이, 이탈리아, 이탈리아, 이탈리아.
이탈리아, 이탈리아 꼬다꼬.
789 789 197 197.
어? 어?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어? 이거 이집트 먹어도 되는데?
어?
형, 일단은 내가 이탈리아 먹으면은, 이집트 먹으러 가도 돼요.
이집트지 당연히. 아, 이탈리아도 괜찮을 것 같고 프랑스 가가지고 3라인 파밍 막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보고, 일단 보고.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정하세요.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이러면은 형, 그냥
6 좋아요.
버리고 이탈리아 먹을까, 우리가? 형, 이탈리아 그거 있어?
이탈리아?
이탈리아 있어?
아니야. 그런데 쟤네, 아, 야, 쟤네 이집트 막아야 돼. 3라인, 3라인은 저기가 되게 커. 둥둥섬에다가 기부 있어가지고.
그러면 형 마음대로 이집트 먹고 그대로 올라오면서 스페인 먹어도 됨.
아, 그럴 거예요. 이게 너무 쌤.
나이스. 괜찮아요.
스핑크스가 3마리?
그렇지. 그렇지.
얘가 도착한 곳은 무려 베트남? 아, 은행이네.
아, 저러면 한국이 좀 비싸지긴 하는데 괜찮아요.
한국이 57억?
이거 저 이거 456 456해서 골든키 갈게요.
4, 5, 6.
어?
그렇게 3이 나오고요.
괜찮. 영국 먹으면 돼.
영국 인수할게요.
설마 나기 영국에 세울 수 있지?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이스!
그렇지, 할 수 있지.
아, 이번 판 왜 이렇게 랜드마크 잘 세우지?
Just do it!
Just do it!
아이,
Do it!
<laughs> 코리아랑 중국이 시진핑의 땅이?
잠깐만.
괜찮아. 봐봐.
형, 그대로 올라와서 그냥 아무 땅이, 그 덴마크만 빼고 아무 데나 가도 돼. 오케이.
봐봐. 내가 여기 세운다!
나이스.
그렇지.
형, 저 더블에서 골든키 갈게요.
보셨습니까? 저의 존재. 어? 더블 golden key. 그래서 핫플레이.
오케이.
어우, 좋아요.
이집트 밟아주시고.
<laughs> 좋아요.
어허헝, 어허헝, 좋아요.
내 차례예요.
아싸, 나이스.
아싸, nice, nice, nice.
은행장. 형, 한국 떨궜어요. 제가 한국 떨궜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영국 박아가지고 괜찮아.
내가 프랑스에, 미쳤는데? 에펠탑이 3개? 야, 저거 미쳤어, 저거 미쳤어.
조금 위험하다. 조금 위험하다.
야, 84억이야.
형, 10폭.
코리아보다 더 세.
형, 10폭. 형, 10폭.
오케이. 10호 간다. 1, 5, 6, 7, Let's go!
10폭을 가던지 아니면은 오케이, 스페인 좋아요.
자, 내가 세운다. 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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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옥살이 하고 있는 박근혜한테 배운 정신 집중법이야.
못 세우죠, 못 세우죠.
우주가 나를 도와줄 수 있어.
아, 세우네.
세우네. 야, 좀 발딱 쓰는 놈인데?
저 이거 쭉 땡겨서 쭉 땡길게요, 쭉.
예. 쭉 당겨서 이집트나 터키 먹으면 돼. 아, UAE를 드시네.
아, 까비, 까비, 까비.
그럴 수 있어.
오케이, 이집트 계속, 이집트 계속 밟아주시구연.
좋아요. <laughs> 봐봐.
형, 이탈리아 지금 한번 알박으면 딱 좋은데 진짜.
간절히 간절히 바라면 우주가 직접 세워. 그렇지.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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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오케이.
그리고 얘가 도착한 것은 무려 스웨덴?
아, 러시아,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러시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안 박히면 되죠? 인수하고 안 박히면 되죠?
러시아가 푸틴이 이번에 됐거든. 못해.
오케이.
그렇지. 요즘 투표 때문에 바쁘거든.
456, 456.
랜드마크 세울 시간이 없어.
스페인.
좋아요.
아, 나 스페인 100%인데.
<laughs> 야, 형이랑 있을 때 100% 써야지. 형 섭섭하게 왜 그러냐.
아니, 스페인 이미 있잖아. 이미 있잖아.
아이, 그래도 비싸게 하면 좋지. 봐봐, 이렇게 스웨덴에 와주시고.
오케이. 스웨덴, 스웨덴 좋구요.
하하.
형, 이탈리아, 이탈리아.
봐봐, 내가 456 가가지고 이탈리아.
이탈리아, 러시아 다시 뺏어도 되고.
잠깐, 이걸로.
아. 형. 마이크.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laughs> 괜찮아. 할 수 있어. 우리 괜찮아요. 우리 지금 3라인이 나름 괜찮거든요. 오케이, 영국.
아, 이거 좋아요. <laughs>
이탈리아 갈게요.
그래, 이탈리아나 러시아 먹으라. 네덜란드도 좋아. 네덜란드에 세울 수 있으면은 너는 능력자다.
네덜란드 좋아요. 네덜란드 좋구요. 오케이, 레드애플 로버담 로타람.
아이고, 좋아요. 예.
아, 근데 이거 이탈리아 먹어줘야 되는데.
그리고 얘가 도착한 곳은 더블로 독일?
어?
세계여행?
이거 10복 갈 수도 있어 이거.
잠깐. 10, 10, 10, 10, 10, 10.
형, 진정, 진정, 진정. 아직 우리가 1등이야.
나 언제나 냉정해.
와, 형.
미국을 못 세울 거야. 세우네? 이씨.
형, 잠깐, 우리 잠깐 조금 위험하다. 형, 우리 조금 위험하다.
살아남자, 나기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캐나다 원래 비싸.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인수하고.
그리고 너가 캐나다에 5억짜리를 못 세우고?
아, 괜찮아, 괜찮아. 영국 올렸어, 영국 올렸어.
콤보로 건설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여기 어떻게 벗어나?
괜찮아. 세게 돌려서 베트남을 가.
차라리 지금 7, 8, 9다.
내가 8 좋아요.
오케이.
월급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내가 돌려가지고 10호 갈게.
형님, 저 이거 인수할게요 그냥.
제가 주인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형이 아직 1등이에요.
성남.
우리 아직 익절가 볼 수 있어. 익절가 볼 수 있어.
그래, 익절각 볼 수 있어.
익절.
익절각. 그리고 얘가 도착한 곳은 무려 10호를? 하지만 내가 더블에 나와서 10호를 간다면은 얘네는 개뻘짓을 한 거다.
운행료 상승.
형, 이거 막아야 돼요.
자, 형만 믿어. 홀라!
7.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아니, 형, 아직 할 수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나기야 인수한다.
인수해야죠, 인수해야지.
10억이다.
제가 주인할게요.
그리고 세운다.
오케이, 나이스. 이탈리아만 진짜 딱 먹어주면 진짜 좋은데, 이제.
보너스 등장했어요.
형, 제가 브라질?
나기야 브라질 먹고 얘는 이집트에 도착하고 아니네 UAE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1, 2, 3, 4, 5, 6, 7, 8, 9, 10, 11. 아, 형, 나 이거 잘못하면은, 나 잘못하면 호주 밟을 수도 있어.
아,
내 차례.
나 몰라. 나 간다.
걱정하지 마. 너를 믿어. 골드키 먹어서
나를 믿는 나를 믿어! 아! 아! 형! 형, 나 뼈 맞았어.
걱정하지 마, 나기야. 형이
형, 나 뼈 맞았어. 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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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29억 괜찮아?
괜찮아, 나기야. 봐봐. 형이 10호 간다.
어? 어?
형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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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Fuck yeah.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형이
저거 무마시켜버리죠.
10호 가가지고 막아줄 테니까 너는 호주만 피해. Yeah, man.
저 456 456 456 456 456.
Just go, just go to the Brazil.
오케이, 나이스. 일본 100% 채우기 좋구요.
니홍, 니홍 겐지. Yeah. 보여주지. Yeah.
오케이.
그리고 얘가 도착한 곳은 무려 잉글랜드, 영국, 영국 남자 아니네. 하지만 형이 이놈들이 지금
상대 10폭 8배 있던 거 다 사라지죠.
얘네가 지금 떡상 시켜둔 시세 폭풍을 내가 한 번에 호록 하고 낮춘다면은
호르륵 호르륵.
아이고 기분 좋아요. <laughs>
우리 시세 폭등으로 바뀌어버렸죠.
아이고 좋아요. 야, 얘 러시아 간다.
야, 한국 1000억이었는데 떡락했다.
야, 얘 러시아 간다. 러시아. 아이고 영국 좋아요.
아싸! 형, 이거 잠깐만.
아하.
이거 내가 한 번만 더, 내가 한 번 10폭 밟으면은 우리가 연장할 수 있거든?
브라질도 괜찮고 시폭도 괜찮아.
어? 잠깐만.
호! 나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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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니?
형, 이거 연장 각이야. 연장 각이다. 연장 각이다. 연장 각이야. 이거 연장 각이야. 3라인 너무 좋아 이거.
나기야, 나기야 준비됐니?
당연히.
나기야 준비됐니?
준비됐어 카우보이? 준비됐어 카우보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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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오예, 황금 열쇠.
어? 아니야 이거 어차피 갈 데 없어.
괜찮아. 갈 곳 없어, 갈 곳 없어.
갈 데 없어. 갈 데 없어.
간다 해봐야 중국이다.
간다 해봐야
간다 해봐야 중국이다. 그리고 프랑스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프랑스 정도 괜찮아. 300억인데.
야, 좀 큰데?
아니야 아니야 형, 우리 3라인 봐봐. 우리 스웨덴, 노르웨이, 독일 봐봐 형.
자, 형이 이탈리아를,
이탈리아까지 먹으면은 우리가 더 빨 수 있어.
이탈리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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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절 당했잖아! 형!
<laughs>
형!
왜 나만? 왜 나만?